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제활동 시간입니다. 자, 우리 요즘에 배우는 주제는 뭐에 관한 거죠? 우리나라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사계절이 있는데 우리 지금 계절이 어떤 계절인가요? 봄, 띠, 여름, 띠, 겨울, 띠. 그럼 가을, 지금은 가을이지요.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 가을에 관련된 노래를 또 들고 왔어요. 짜잔! 얘들아, 이게 뭐게? 이게 뭐게? 이게 뭘까? 자, 이거는 도토리라 그래. 도토리. 도토리? 어, 도토리. 도토리 많이 들어봤지? 도토리를 좋아하는 동물은 누구지? 다람. 그렇지. 다람쥐가 도토리를 참 좋아한다고 알려졌죠. 자, 우리 도토리가 나오는 동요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동요가 하나 있어요. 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자, 이 동요 알고 있지요? 아, 그럼 여러분은 다 알고 있지. 자, 근데 오늘은 이거 말고 다른 동요야. 왜 갖고 왔냐고? 아, 여러분들은 형님이잖아요. 떼굴떼굴 떼굴떼굴 말고 다른 동요도 알고 있어야지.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왕도토리라는 동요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장독 속으로 고추장 간장 된장 장독 속으로 뚝딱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떡덜하네요.
자, 우리 지금 노래 잘 들었죠? 노래에 보니까 노래 가사를 살펴보면 도토리 나무라는 말이 있어. 도토리 나무. 자, 우리 아까 도토리가 도토리가 어떻게 생겼지? 도토리? 이렇게 생겼었지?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가 열리는 나무를 도토리 나무라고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나무, 도토리 나무는 이렇게 생겼대. 도토리 나무에서 왕 도토리가, 여기 왕 도토리가 장독대. 장독대가 뭐예요, 선생님? 장독대. 자, 장독대는 항아리가 모여있는 곳이에요. 항아리가 모여있는 곳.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어, 항아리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흙으로 만든 그릇인데 이 항아리라는 거는 너무너무 잘 만들어서 여기에 뭔가를 담아서 보관하면 상하지를 않는데, 자, 도토리 나무에서 도토리가 뚝 떨어지면 장독대를 통 하고 때리겠지. 그래서 깨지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보니까 해가 쨍쨍해서 항아리 안에 있는 물건은 해가 쨍쨍할 때 뚜껑을 열면 더 보관이 잘 된대. 자, 뚜껑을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서 들어갔대요. 어? 장독 안에 도토리가 들어갔대. 어떤 일이 생길까? 이게 뭐라 그랬지? 이거? 장독대라 그랬지? 항아리를 모아놓은 곳 장독대에 뚜껑을 열었더니 자, 도토리가 툭 하고 들어갔대요. 어떻게 생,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알고 보니까 장독대 안에는, 항아리 안에는 된장이 있고, 된장. 자, 여러분들 된장 먹어본 적 있죠? 언제 먹어봤어요? 된장찌개에 된장이 들어가요. 된장도 있고 간장, 간장이 있네? 간장은, 간장은 이래. 간장 이거 무슨 색으로 보여? 까만색. 맞아. 간장은 까만색이야. 간장을 언제 쓰냐면 음식이 맛있어지라고 짠맛을 넣을 때 간장을 써요. 자, 그리고 고추장. 고추장은 무슨 색이야? 빨간색이지. 왜 고추장은 빨간색일까? 고추장을 뭘로 만들게? 맞아. 고추장은 고추로 만들어요. 그래서 빨간색이야. 아, 장독대에 된장이랑 간장이랑 고추장이 있는데 그 안으로 아까 뭐가 떨어졌어? 왕 도토리가 쿵! 쑥 떨어졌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된장 안으로 왕도토리가 쿵 떨어져서 이렇게 쑥 들어갔대. 그럼 된장 맛이 어떻게 될까? 텁텁해진대. 자, 그 얘기를 가지고 지금 가사를 만들고 노래를 부른 거예요. 우리는 노래를 들으면서 뭐 할 거냐면 박수치기를 해볼 거예요. 박수치기. 자, 노래를 어, 따라서 같이 불러도 되고 박수만 쳐도 괜찮아요. 자, 박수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빠르게 네 번씩 칠 건데 선생님을 보고 따라해 보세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어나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고추장 간장 된장 뚝딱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떱덜하네요.
이렇게. 자, 우리 지금 박수 치는 게 느렸어요? 빨랐어요? 빨랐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안 치고 어떻게 했어? 이렇게 빠르게 쳤어요. 어우, 힘들었지? 선생님도 힘들었어. 아이고, 팔 아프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고추장 간장 된장 뚝딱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떱덜하네요.
이렇게. 자, 아, 선생님 손에 불이 난 것 같아요. 아, 뜨겁다. 아이고, 뜨거워. 자, 우리 이번에는 손으로 박수 치니까 너무 아프잖아. 그치? 너무 아파. 아파서 소고란 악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치면 소리가 나는 곳이 있고, 이거는 채라고 하는데 이걸 이렇게 잡고 여기를 이렇게 때려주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를 때려도 되고, 여기 이 부분 여기를 때려도 돼요. 자, 여기나 여기. 소리가 좀 달라, 얘들아. 그치? 아니, 잠깐만. 소리가 다르죠? 선생님은 여기만, 자, 여기만 이용해서 박수 대신에 칠 거예요. 여러분은 집에 소고가 있으면 소고를 치고, 아니면 똑같이 박수를 쳐보고 따라서 해봅시다.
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겠네요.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 된장 간장 고추장 고추장 간장 된장 뚝딱 덤바덩 들어가요. 왕도토리 박힌 된장 떡덜하네요.
자, 이렇게 노래에 맞춰서 우리 뭐뭐 해봤어요? 박수도 쳐보고 소고라고 하는 악기도 쳐봤습니다. 한번 집에서 여러분 노래도 같이 불러보고 박수 쳐보고 소고 쳐보고 한번 해보세요. 알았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